학고! 하이 꼬망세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2영역 보육환경 및 운영관리 부분에서 어떤 궁금한 점이 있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평가제를 앞두고 있으시다면 필수 시청 아시죠? 그럼 시작할까요? 출발!
교실의 흥미 영역을 모두 구성해야 할까요?
우선 흥미 영역은 놀잇감 특성별로 공간을 구별하여 발달 특성별로 구별하거나 유사한 영역은 통합하여 구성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놀이 영역은 영유아 놀이 상황에 따라 요구 및 흥미를 지원하기 위해 구성한 공간이에요. 따라서 별도로 구분되는 개념이라기보다 서로 보완적인 관계죠. 그렇기 때문에 흥미 영역은 영유아가 원하는 놀잇감을 찾기 쉽도록 구성된 곳이라고 생각하고, 놀이 영역은 영유아 요구 및 흥미를 반영하여 놀이 상황에 맞게 구성하여 놀이를 지원해주면 된답니다.
도서 공간을 유희실 또는 교사실에 구성해도 되나요?
유희실은 대근육 활동이 가능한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는 경우 유희실 일부 공간에 책장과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을 비치하여 도서 공간을 구성할 수 있어요. 하지만 교사실의 경우 성인들이 사용하는 공간이므로 도서 공간을 구성할 수 없답니다.
신입 영유아 적응 일지가 관찰 기록으로 인정되나요?
영유아 관찰 기록은 최소 월 1회 이상 일상생활, 놀이, 활동 등에 대한 기록을 평정하는데, 이 경우 적응 관찰 기록 관련 내용이 있는 경우 해당 월 관찰 기록으로 인정이 돼요.
부모님께 아동학대 예방교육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어떤 내용으로 진행하면 될까요?
원에서는 부모님을 대상으로 아동학대 예방교육 진행 시 아동학대의 정의 및 유형, 아동학대를 예방하기 위한 양육방법, 아동학대 발견 시 신고 방법, 아동권리 존중 등의 내용으로 안내할 수 있답니다.
감염병 등으로 인해 지역사회 자원을 이용하거나 지역주민 등과 연계한 활동을 진행할 수 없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감염병 등의 사유로 인해 지역사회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비대면으로 지원 가능한 다양한 지역사회 연계활동을 계획하여 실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소방관 혹은 보건소 직원 등이 화상으로 안전 및 건강에 대해 교육하거나 유아들이 만든 결과물을 이용한 미니 캠페인 실시 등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지역사회를 이해하고 필요한 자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답니다. 2영역 보육환경 및 운영관리편 잘 보셨나요? 평가제 보육환경 및 운영관리와 관련된 더 다양한 Q&A는 꼬망세 사이트에서 볼 수 있답니다. 다음 편은 3영역 건강안전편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편도 놓치지 말고 다시 만나요. 안녕!